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오늘은 롤 와일드 리프트 미스 포츈 플레이 해볼게요. 그럼 소환사의 협곡으로 고고싱! 짠! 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도착했고요. 어, 저희 팀은 지금 럭스, 리신, 오리아나, 그리고 오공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상대팀은 누구였더라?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따가 <laughs> 만나면 누군지 한번 볼게요. 자, 요 와일드 리프트는 지금 현재 어, 원딜이 잘 크면요 아무도 못 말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잘 버티면서 잘 크면은 이 판 아주 다 녹일 수 있거든요. 열심히 플레이 해볼게요. 일단은 상대방은 애쉬하고 소나네요. 자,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소나 반피, 반피 아래로 내려갔네요. <laughs> 지금 럭스 일 번 스킬 한 방에 소나가 거의 죽어가고요. <laughs> 오케이. 자, 이 Q 스킬을 잘 맞춰야 되는데, 자, 자, 상대방이 먼저 이를 찍었고요. 그리고 저희도 이제 이 찍었고요. 자, 소나가 피가 언제 저렇게 찼죠? 열매 먹었나? 자, 소나 피가 거의 가득 찼고요. 자, 럭스 형이 지금 엄청 날카롭게 잘하거든요. 오, 좋았어요. 이러면은 이번 판 쉽게 저희 bottom 잘 풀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오, 럭스 너무 잘 맞히는데요. 자, 공격, 공격. 오, 럭스. 아이고, 아이고. 오, 뭐 폭딜이 들어갔어요. 럭스 형이 갑자기 피가 쫙 달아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또 다행히 럭스 형이 죽지 않아서 다행이고요. 럭스 형 가서 지금 열매 먹고 왔죠. 소나가 저 스킬을 쓰니까 지금 폭딜이 들어온 것 같거든요. 일단은 갱을 좀 조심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쉬바나가 옷 찍고 지금 어디 갱 갈지 돌아다닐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일단 mana가 없어서 집에 가서 아이템 사고 mana 채워서 올게요.
쫙 달려가서 음, 일단 애쉬를 한번 괴롭혀줘야 되는데 애쉬가 생각보다 잘 사리네요.
문제 없어.
뒤쪽으로 빠져가지고. 그래도 럭스 형이 옷 찍으면은 왠지 애쉬를 노-, 녹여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거든요. <laughs>
잘난 체하지 마.
자, 일단 저 이제 궁이 찍혔거든요. 어, 상대방 애쉬도 궁이 찍혀서 조금 조심하면서 해볼게요. 자, 궁으로 같이 때려줄게요. 오케이, 애쉬는 이렇게 죽었고요. 자, 어디 갔어? 안 보인다. 안 보여. 자, 안 보이는 데는 들어가지 않을게요. 상대가 저기서 역갱 도와줄 수도 있거든요.
잘난 체하지 마.
근데 다행히 쉬바나는 지금 미드에 있네요.
말해.
자, 이득 봤으니까 얼른 집에 가서 코어템 사가지고 복귀할게요. 다시 top으로 올라가서 애쉬 또 죽여볼게요. 하지만 지금 미드가 조금
다음 순서는?
힘들어 보이거든요. 쉬바나를 깨꼬닥 시켜야 될 것 같은데, 어, 저쪽에 조금 쉬바나 좀 몇 대 때려줘야 되는데, 아, 일로와 쉬바나. 오케이, 두 대, 세 대, 한 대만 더. <laughs> 좀 더 팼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오케이, 이제 여기 와드 해놓고 다시 top으로 복귀할게요. 그리고 저쪽에 지금 와드 있으니까 와드 지어줄게요.
쏠려서는 없어.
오케이, 지어주고 얼른 도망갈게요. 지금 제드가 이쪽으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자, 이거 지금 궁으로 지금 딜 같이 도와주고요. 오케이, 이거 맞췄다. 이거 그러면 이거 안녕인데? <laughs> 오케이, 럭스 형이 아주 스킬을 잘 맞추네요. 자, 럭스 형 죽으면 안 되니까 일단 열매 먹고요. 지금 오리아나 위험한데, 오케이, 오리아나도 알아서 밑으로 잘 빼네요. 그리고 지금 쉬바나가 용 잡으러 들어갔거든요. 자, 용 잡으러 들어갔으니까 용 못 잡게 가서 딜 넣어줄게요.
문제 없어.
아, mana가 없어가지고. 아하, 안돼. 지금 저쪽에 리신 들어왔고요. 오리아나 올라오고 있거든요. 오케이, 드래곤 뺏었고요. 자, 오케이. 이러면은 그래도 저희가 이득을 많이 봤어요. 저희 팀이 그냥 전체적으로 잘하네요. <laughs> 어, 다행히. 그러면 전 집에 가서 다시 아이템 사가지고 올게요.
다음 순서는?
top으로 달릴게요. 오케이, 저희 오공이 미쳐 날뛰고 있고요. 리신이 지금 마이 봤거든요. 과연 이길지 질지. 오케이, 졌네요. <laughs> 자, 여기 top, 포탑 밀고 이제 로밍 다니고 싶은데요. 그래도 저 상대방이 포탑을 아주 잘 지키네요.
슬슬 재밌어지겠다.
자, 지금 제드가 올라오거든요. 제드 어딨나? 여기 있네요. 제드. 제드를 쌈 싸서 깨꼬닥 시키고 싶거든요. 되나? 아하, 아쉽네요. 자, 다시 top 가서 얼른 밀게요. 지금 소나가 미드에 있거든요. 자, 얼른 밀고 내려갈게요. 자, 부셔져라. 부셔져라. 오케이. 부셨고요. 여기 지금 소나랑 보이거든요. 어, 죽일 수 있으려나? 자, 근데 상대가 계속 뒤로 빼가지고 조금 여유치 않네요. 아, 미포는 mana가 너무 빨리 달아가지고 스킬을 몇 번만 쓰면은 어, 이거 참 mana 채우러 집으로 가야 돼요. 오, 저 오공이 죽었네요. 자, 여기 제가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딨어? 제드 어딨어? 일로와, 제드 한 대 더! 죽어라! 오케이. <laughs> 어우, 사거리가 좀 짧았는데 다행히 궁으로 맞춰서 제드 깨꼬닥 시켰고요. 자, 코어템이 나와가지고 집에 가서 코어템 사서 올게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코어템은 수호천사 갈게요. 제드 있으니까 좀 방어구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지금 미드에 싸움이 일어나서 미드 같이 봐줄게요. 뒤쪽으로 살짝 돌아가서 이쪽에 이렇게 비 내려주고요.
쏠려서
자, 조금 여유치 않네요. 일단은 열매 먹고 그리고 top 밀어 놓을게요.
슬슬 재밌어지는데?
열매는 돌아다니면서 다 냠냠 할게요.
다음 순서.
그리고 다시 미드 지금 싸움이 일어났거든요. 자, 미드 가서 다시 도와줄게요. 자, 쉬바나 깨끗하게 시켰고요. 여기에 지금 마이. 오, 마이가 트리플 킬을 했네요. 오케이. 이렇게 애쉬 깨끗하게 시켰고요. 자, 미드 포탑 밀게요. 소나는 진짜 딸피로 살아서 갔는데 다행히 저희 오공이 죽였고요. 아, 포탑! 한 대만 더 때릴걸. 아깝네요. 저희 죽는 것보다는 사는 게 나으니까 집에 가서 아이템 사고 다시 올게요. 자, 수호천사 나왔거든요. 이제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볼게요. 오, 용 먹으니까 용 먹는 거 도울게요. 오케이. 어, 이거 안 좋은데? 안 돼! 아, 이상하게 죽었네요. 왜 죽었지, 이거 다? 이상하게 쌈 싸 먹히면서 죽었어요. 자, 아무도 우리 팀 궁을 안 썼어요. 그러니까 졌겠죠? <laughs> 자, 제가 채팅도 쳤고요. 자, 이제 bottom 가가지고 후다다다닥 밀어버릴게요. 일단은 레드 먹고 이제 정글몹을 좀 먹을게요. 먹으면서 빨리빨리 아이템 다 맞춘 다음에 풀템 나오면은 미포가 엄청 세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말렸을 때는 얼른 성장해야 돼요. 오케이. Bottom 쫙 밀게요. 계속 싸우느라 다들 성장을 안 하고 있거든요. 자, 제드가 왔네요. 제드 죽여줘야겠죠. 제드 뭐하니? <laughs> 오케이. 절 죽이러 온 제드를 역관광 시켰고요. 자, bottom 포탑 밀게요. 자, 얼른 밀어넣고 이쪽에 우리 편이랑 같이 있을게요. 자, 이쪽에 오면은 싸워야겠죠. 자, 전 궁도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는 저희가 자리를 잘 잡고 싸워가지고 오케이, 승리했고요. 아, 제드가 불이 나게 도망가네요.
위험해 보이는 뭔가?
마나가 또 다 달았어요. 집에 가서 마나 채워서 다시 올게요. 이제 사 코어 나왔거든요. 오케이. 이러면은 저한테 맞으면 이제 더 따끔따끔 하거든요. 자, 열심히 싸워볼게요. 수호천사는 언제 돌아오나? 조금 있으면 수호천사도 돌아오거든요. 자, 여기 남은 정글몹들은 먹을게요. 아직 풀템이 아니라서. 하지만 저기 싸움이 일어나가지고 같이 싸우러 갈게요. 자, 마이 마이 오케이, 마이 죽였고요. 그리고 여기 궁으로 어... 아, 아깝네요. 펜타인 줄 알았는데 오공이 <laughs> 마무리했네요. 아쉽게. 아, 그래도 뭐 저희가 승기 이제 완전 잡아서 여기 쭉 밀고 끝내면 되겠죠.
자, 근데 좀 아쉽네요. 펜타하고 게임 이렇게 끝내면 진짜 완벽했는데. <laughs> 오케이, 이렇게 승리했고요. 저는 다음에 또 플레이 해 볼게요. 그럼 안녕!